자살귀하고 타살귀는 심판을 받을 수가 없어요. 본인이 자기 생명을 끊거나 남에 의해서 내가 내 목숨을 끊었을 때는 신의 심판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중천에 매여 있습니다. 사후세계에 있는데 거길 들어가지를 못해요. 한 사람이 보내줘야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받고자 하는 그 사람한테는 졸졸졸 따라다녀. 반드시 풀어줘야 돼요. 귀신의 인정사정 없어요. 한 사람이 풀어줄 때까지 그는 죽어서도 고통을 받아야 되니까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조금 이렇게 웃고 시작했지만 사실 주제는 좀 무섭습니다.
네.
이번 시간 주제가 자살귀와 타살귀입니다.
자, 우리가 자살귀하고 타살귀는 분명히 원귀입니다. 원한이 많은 귀죠. 자, 자살귀하고 타살귀는 절대적으로 심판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자, 사람이 때가 돼서 죽음을 맞이했을 때 누구나 다 그 길을 갑니다. 저도 그렇고 우리 PD 선생님도 죽음을 가는 게 인생의 마지막 종착역은 맞는데, 본인이 자기 생명을 끊거나 남에 의해서 내가 내 목숨을 끊었을 때는 신의 심판을 받을 수가 없어요. 일대 이제 진광대왕부터 15대 전련대왕까지 우리가 10대왕한테 심판을 받는 기간은 49재라고 하는데, 그나마라도 받을 수 없는 기가 첫 번째는 자살귀, 두 번째는 타살귀예요.
네.
그러면 그네들은 어떻게 했냐? 중천에 매여 있습니다. 중천에 던져줘요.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뜨거운 햇볕 다 맞고, 그야말로 네 목숨 네가 끊었으니까 너는 심판받을 자격이 없다. 그래서 던져집니다. 그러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, 사람이 죽으면 망자의 세상은 있는 거잖아요.
음,
사후 죽을 사자, 그쵸?
네.
사후세계에 있는데 거길 들어가지를 못해요.
음,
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? 산 사람이 보내줘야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. 흔히들 말해서 우리가 진옥이 굿이라고 하거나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되면 진진옥이 굿이라는 것도 있는데, 그렇게 해서 산 사람이 망자를 보내줘야지, 자살한 사람들은 때로는 특히 젊은 친구들, 어린 뭐 10대라든가 20대 이런 친구들이 자살해서 죽으면 자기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이승인지 저승인지 분간을 못해요.
음,
그래서 자기는 산 사람한테 나타났는데, 우리 같은 선생님들은 죽은 사람을 보지만 산 사람들은 죽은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걸 알 수가 없어요.
어,
그렇죠? 영혼도 없고 육성도 없고 음성도 없으니까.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내가 받고자 하는 그 집안에 아니면 그 사람한테는 졸졸졸 따라다녀. 왜? 그 사람이 나를 풀어줄 것 같으니까.
음,
그러면 그 사람은 반드시 풀어줘야 돼요. 귀신의 인정사정 없어요. 내가 저 사람한테 받고자 했을 때는 그 사람이 심지어는 제3자 남이라고 하더라도 풀어줘야 돼요. 무슨 악연인가 하겠지만 그만큼 또 풀어주고 나면 그 사람이 그만큼 또 도와줄 겁니다.
음, 음.
분명한 거는 타살하고 자살하신 분들은 심판을 받을 자격이 없어서 산 사람이 보내줘야 돼요. 그래서 자살귀, 타살귀는 원귀라고 그러고 원한이 많아서 내 목숨 내가 끊었기 때문에 그 죄를 더 죽어서도 받는다고 하죠.
자살귀, 타살귀가 이 사람한테 풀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할 거 아니에요.
네. 네, 그렇죠.
그럴 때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들은 어떤, 네.
아, 증후 같은 거, 그 사람이 그 죽은 사람의 기운을 느껴요. 뭐 예를 들어서 뭐 꿈에 보인다고 하거나 아니면은 내가 친했던 그 사람이 같이 기거했던 뭐 예를 들어 친구가 될 수도 있고 뭐 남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여자친구가 될 수도 있고 또 같은 동성의 친구가 될 수도 있고, 신도분 같은 경우에 진짜 아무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인데도 아들 친구였기 때문에 그분이 큰일을 해서 그 아드님을 돌아가신 망자를 풀어주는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, 그 사람이 그래요.
어,
점사 보러 오신 그분이 그 운기를 아들 방에서 느낀다 그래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무속인도 아닌데 그 죽은 아이한테 막 이름을 불러가면서 너 누구 우리 아들 괴롭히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분명히 그거는 그 자기 흔적을 그 산 사람한테 나타나죠.
음,
그래야 그 사람이 그걸 느낄 수가 있고, 아니면은 그 사람이 막 어딜 가서도 그냥 따라다녀요. 그런 원기들이 분명히 있어요. 아유, 있죠.
어,
우리도 무서워요. 우리도 가끔가다 아주 험하게 죽은 그 망자들 들으면 우리 자신이 무서워요.
음.
힘들어요.
그렇다면 이제 웬만해서는 이제 다른 사람에게 좀 피해가 갈 수도 있으니까 제3자한테도 갈 수 있다고도 했잖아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
이 가족들이 좀 풀어주는 게 가장 좋은 거긴 하겠네요.
근데 그거를 부모님들이 이렇게 좀 아시는 분들이나 혹은 이런 데를 믿음이 있으시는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요. 그분들도. 그런데 뭐 예를 들어서 신앙이 틀리고 종교가 틀린 분들은 일체 그런 사후세계에 대해서 믿지가 않죠. 우리 보러 미신이라 그러고 안 믿죠. 그럴 때는 참 답답하죠. 그러면 누가 불쌍하냐. 죽은 망자가 힘들어요. 풀어줄 때까지, 산산에 풀어줄 때까지 그는 죽어서도 고통을 받아야 되니까요. 중천에 매여 있는 영혼들이 제일로 힘듭니다. 제일로 불쌍하고 밥도 못 얻어먹고 아무것도, 왜 제삿날도 필요 없어요. 그 사람은 심판을 못 받았는데 자기가 죽었다는, 죽었으면 극락을 가든 지옥을 가든 둘 중에 저승길을 가야죠. 오도 가도 못하고 산사는 이승도 아니고 저승도 아니고 중간에 매여 있는 영혼이 가장 불쌍한 거예요.
음,
그게 자살귀 타살귀예요. 무섭고 불쌍하죠. 진짜 불쌍하죠.
본인한테 좀 자살귀가 영향이 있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는 바로 점집에 오는 게.
아, 그럼요. 그 돈 생각하지 마시고 다 그분도 그 풀어줌으로 인해서 그 사람한테 다 덕을 볼 겁니다. 귀신들은 조상들은 절대로 공짜밥 안 먹거든요. 풀어줄 때는 이유가 있어서 그 사람한테 온 거니까 그냥 왜 남인데 나한테 그래? 아니면 왜 니네 엄마도 있는데 왜 이모한테 왔어? 아니면 왜 나한테 왔어? 형한테 왔어? 누나한테 왔어? 이러지 마시고 그런 원기들이 보일 때는 그냥 풀어주세요. 그러면 그분이 분명히 갚아드릴 겁니다.
자, 제가 분명히 자살귀, 타살귀를 말씀드렸어요. 어떻게 보면 불쌍한 영혼이죠. 내 목숨 내가 끊고 내 목숨대로 못 살았으니까 불쌍한 영혼이니까 혹여나라도 그런 게 보인다라면 우리 무속 선생님들이 그네들을 위해서 뭐 돈 벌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. 죽은 영혼을 잘 보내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반드시 그런 느낌이 있을 때는 우리 같은 선생님한테 상의를 하셔갖고 그 영혼을 보내주세요. 그러면 반드시 덕은 볼 겁니다. 누가 덕을 봐요? 후손들이, 자손들이 그 덕은 꼭 볼 겁니다. 반드시 저는 분명히 그렇다고 믿어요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